북수문은 화성의 북쪽 성벽이 수원천과 만나는 곳에 설치한 수문입니다. 7칸의 홍예문 위로 돌다리를 놓고 그 위에 누각을 지었는데 화홍문이라는 별칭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누각은 적군의 동태를 살피고 공격할 수 있도록 만든 군사시설이지만 평소에는 주변 경치를 즐기는 정자로 쓰였습니다. 수문을 통해 흘러온 물이 물보라를 일으키며 장쾌하게 떨어지는 모습인 화홍관창은 화성에서 꼭 보아야 할 아름다운 경치로 손꼽힙니다. 화홍문은 1848년에 수문과 누각을 다시 지으면서 형태가 약간 달라졌으며 1932년에 홍수로 무너진 누각을 다시 지었습니다. 2016년에는 화성성역 의궤를 근거로 분합문을 복원했습니다.